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누가복음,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이 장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릴게요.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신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보리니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시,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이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해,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일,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이십 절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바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따라합시다. 이 말씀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탄생하셨죠. 탄생하신 것과 우리들에게 주어진 사랑이 무엇인가를 우리 말씀을 잠깐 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오늘 크리스마스를 기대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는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특별한 시기로 우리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우리에게 주어진 큰 사랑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옛날 베들레헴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곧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로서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을 가져왔습니다. 이 소식을 먼저 청지기들에게 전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겸손과 겸손한 자와 작은 자들에게도 큰 사랑을 베푸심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사랑의 의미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사랑과 관용의 큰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막연한 세상 속에서 정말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의 죄와 어둠을 향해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시게 됐던 거예요. 이는 우리에게 큰 사랑의 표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응답 또한 우리가 해야 되겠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어떻게 응답해야 될까요? 그분은 우리에게 사랑과 용서, 관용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또 용서하고 관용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삶과 관계에 영향이 미치도록 우리가 열심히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큰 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분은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살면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해주셨고, 예수님은 또한 사랑과 힘으로 받아, 힘을 받아서 사랑과 힘을 받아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폴레옹이 유명한 말 했잖아요. 나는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했지만 예수님은
사랑으로.
사랑으로 세계를 정복했다라고 했어요.
아멘.
근데 나폴레옹이 정말 세계를 정복했을까요? 음, 못했죠. 근데 예수님은 세계를 사랑이란 단 두 글자, 그 글자 한 글자, 그 사랑이란 단어 가지고 온 세상을 다 정복하셨다. 나폴레옹이 한 말이에요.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베풀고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만 그럴 것이 아니죠. 그래서 어떤 문구를 보면 예수님은 곧 사랑이시라 라고 했죠. 사랑 이꼬로 예수님, 예수님 이꼬로 사랑, 뭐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사랑 그 자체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에 대해서 고민해 봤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큰 사랑의 증거고, 우리는 그 사랑에 응답하고 사랑과 관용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러시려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고 천국 백성으로 만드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도구가 되어야 됩니다. 이 땅에 힘든 세상을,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예수님의 탄생처럼 우리도 거할 본받아서 이 세상을 향해서 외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우리 삶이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하기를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